근데 또 하면 생각보다 적은 거 아니야? 뭐 소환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고등어. 엄마는 맨날 맨날 된장찌개. 다 먹었다. 너무 많아.
근데 카메라에 담으면 많다는 느낌이 좀 덜 들어.
엄청 많은데? 야, 징그러워. 저리 가. 엄청 많이 오는데? 통통. 왜 이렇게 많이 했어?
가로등이랑 같이 있는 게.
카레.
좀 저기서 왜 아침마다 오는 거지?
엄청 많아. 어, 또 갔어.
너 가면 간다.
아, 그래? 똑똑하네. 응.
온수 틀어야지.
응.
벌써 봐. 또 뭐?
샌드위치.
아, 먹어. 이거 봐, 약간 지렁이 같지 않아? 당면이 많으니까.
국물 더 줄까, 그러면?
음. 뭐야, 그건?
소금.
음. 맛있게 먹어요.
음.
미야. 응? 아, 우리 누나. 왜 울어? 정신 좀 차려보세요. 아저씨. 가자, 세로.
황리단길.
아우, 그런 거 왜 하는 거야? <laughs> 배고파.
얼른 먹어봐라.
너는 뭐? 아, 한옥에 살고 싶거나 그런 건 아닌데.
겨울나무 느낌. 여기도 한옥 스테이네. 소소정.
그러게.
응.
여기도 너무 예뻐.
응.
징그러워. 어떻게 저렇게 많을 수 있어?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? 으아! 끔찍스러워. 야, 이거 벌 같은데? 벌?
5층이 모으면 되지.
이게
둘이서.
그거서 저거 저거 알아 저거 요랑 이지.
응?
이거 이 냉장고도 있는데 냉장고도 있던데.
예쁘다. 뭐지? 그거 뭐지? 이렇게 생긴 벌레. 자벌레? 자벌레 같아. 또 사람이 많아. 짱 많아.
으흠.
응.
아이고 서러워.
다 찢어져 있네.
너무 서러워.
아이고, 아이고, 아프네.
서러워. 귀여워. 오, 산이 엄청 멋있다.